아멘. 오늘 또 말씀 붙들고 또 승리하는 귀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을 위하여 심혈을 기울이는 동안에 그 방해하는 적대 세력들을 잘 방어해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방어했지만은 이제는 경제적인 문제가 생겨가지고 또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철저히 조사하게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개혁을 이루어 나가는 말씀이 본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사를 해봤더니 부유층과 지도층이 어려움을 함께 나눈다면 문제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 느헤미야가 개혁 조치를 강력하게 단행하는 이런 메시지가 마지막 절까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무리 어려운 일도 우리가 합심하면 해결의 실마리가 풀어진다 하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나 합심이 깨어질 때는 위기가 닥친다는 겁니다. 하나가 될 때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지만은 모든 사람들이 이 합심하는 일들이 깨어지게 되면은 이것은 모든 것들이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장에서 느헤미야가 유다의 이 불화 문제를 신앙으로 해결해 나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어려운 때를 하나로 잘 묶어 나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도 현장에서 부딪히는 이 불화의 문제 때문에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 이 불화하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 오늘 본장에서는 그런 지혜와 또 그런 삶의 믿음을 우리에게 더해 줍니다. 일 절에서 오 절 사이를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 하는 말씀을 먼저 기억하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럴 때일수록 놓치지 말라는 거죠. 느헤미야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 중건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크게 부르짖으며 원망을 했다. 일 절에 보면 원망하는 말이 먼저 나타납니다. 백성들이 왜 원망을 합니까? 그것은 식량 문제입니다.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그렇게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흉년으로 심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서로 간의 원망의 소리가 막 높아집니다. 얼마나 흉년이 심한가 하니 이 절에 보니까 그 흉년이 드니까 가족들이 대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못 먹고 산다. 그리고 집 전답과 집을 저당 잡히고서라도 식량을 얻고자 우리가 먹는 것이 중요하다. 삼 절에. 그리고 게다가 그들은 바사 왕국에다가 가중한 세금까지 더 많이 내게 되는, 사 절에 보면 세금도 거기다가 더 많이 내는.
자, 먹는 것이 부족하지요. 식구는 많지요. 그리고 세금은 더 많이 내야 되죠. 그러니까 막 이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은 왜 유다가 이 지경이 되느냐 이 말이에요. 왜 이런 지경에까지 왔느냐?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우리의 주변에, 왜 내 삶에 이런 어려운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나게 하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혹 놓치고 사는 적은 없는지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이 문제를 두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문제 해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놓치지 말아야 돼요. 말씀을 놓쳤기 때문에 이 어려운 상황들이 이 유다 백성들에게는 왔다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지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부터 십삼 절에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서로 돕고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거죠. 느헤미야는 심각한 식량 문제와 가난 때문에 울부짖는 백성들의 소리를 듣고 육 절에 보면 마음이 상했지만은 내면으로는 애통하는 심정을 가졌다고 그랬어요. 마음에 그냥 상함이 있었지만 그러나 내면적으로는 애통하면서 걱정 근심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심정을 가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과 대화를 시작을 합니다. 다 열고 조사하고 대화를 열었습니다. 공개적으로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기 위해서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그 당시에 귀족들 그리고 잘 사는 사람들, 지도자들, 이 사람들을 전부 꾸짖기 위해 가지고 대화를 엽니다. 돈 많은 민장과 귀족들은 서민들에게 당시에 자기네가 좀 형편이 있고 돈이 많으니까 고리대금을 하고 있었어요. 돈을 빌려주고 이자까지 막 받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귀족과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속량된 은혜도 모르고 자기네들 누구 때문에 그렇게 잘 사는지도 모르고 이자를 받으면서 백성들을 나중에 종으로 팔기까지도 했다. 이미 여자들은 팔려간 여자들이 많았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문제를 적당히 얼버무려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느끼고 크게 귀족들과 민장들을 책망하고 문제의 핵심을 파헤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 소위가 좋지 못하다. 잘못됐다. 이방인도 비웃는 짓을 이제 그만두라. 너희들이 하는 짓은 이방인들도 보고 비웃고 있다. 그걸 다 그만두라.
이렇게 막 강력하게 느헤미야가 개혁의 메시지를 던지니까 이로 인해서 다시금 백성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심게 됐다. 구 절에 보면은 이렇게 하니까 백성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심게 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돌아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또 형제 사랑을 위해서 십 절에 보면 이제는 지금부터 절대로 이자 받지 마라. 돈 빌려줬다가 이자 받지 말고, 그리고 또 십일 절에 보면 재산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다 돌려보내라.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나님께서는 외국인이 아닌 같은 백성들 간에는 돈을 꾸어준 후에 이자를 받지 말도록 했다고 하는 출애굽기 이십이 장, 레위기 이십오 장 모세의 율법에 보면은 그 우리에게 분명히 제시한 그 메시지를 그들에게 교훈 삼아 이야기를 해준 것입니다. 이는 한 몸의 지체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다 하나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백성들의 내면에 호소하여 십이 절에 보면 결단을 촉구하고 십삼 절에 엄히 경고했다 그랬습니다. 엄하게 아주. 그 결과 백성들은 불평하지 않게 되고 그 후에 한 형제로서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하는 이런 일들이 회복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예수님을 머리로 한 우리 모두는 한 몸의 지체며 지체가 평안한 생활을 하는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로 같이 서로 돕고 서로 돌아볼 수 있는 이 여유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보다 못하고 정말 힘들어 사는 가난한 성도, 혹은 영적으로 가난하고 육적으로 가난하고 여러 가지 지쳐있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삶을 우리가 사는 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서로 자기 실속만 차리면 서로 돕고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서로 희생할 때에 가능, 그것이 가능할 때에 합심하게 되고 단합하게 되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죠. 느헤미야는 솔선수범해서 그래서 자기부터 남을 돕기 시작한 겁니다. 자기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서 십구 절 사이를 보면은 직위로 생활의 본을 보여야 된다고 하는, 예레미야가 직접 자기가 생활을 통해 가지고 직접 자기가 유다 총독으로 있으면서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느 시대나 장소를 막론하고 권력은 권력자의 이기적인 욕심을 위해서 이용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권력자들은 권력을 누리지만은 백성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되죠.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 유다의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사람.
느헤미야는 선지자이면서도 유다 총독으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권력을 이 느헤미야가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유다의 총독으로 있을 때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생활하지 않았다는 거죠. 총독으로 평소 생활에 어떠했습니까? 그는 먼저 녹을 먹지 않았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절대로 자기는 녹을 먹지 않았다. 느헤미야는 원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재물을 쌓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실제로 느헤미야 이전의 총독들은 총독 자리에 있으면서 백성들을 토색하면서 치부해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과거에 많은 총독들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당시 총독들은 봉급 외에도 자기가 받는 것 외에도 백성들을 착취해가지고 재산을 늘리면서 부동산 투기하면서 여러 가지 해서 자기 걸 욕심을 채웠던 그런 일들인데, 그러나 이 느헤미야는 스스로 자기가 나는 녹을 먹지 않았다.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 북한 지도자 그 이름의 끝에 보니까 뭐 아무 아무개 간이라 그랬어요. 돈 싸가지고 가버려서 간이다. 지도자들이 자기 배만 채우기 위해 가지고 자기 것만 갖기 위해 가지고 백성은 어떻게 되든지 아래 사람은 어떻게 되든지 모르고 다 내팽개쳐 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자기의 생활로 지금 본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내 예레미야, 느헤미야는 나는 그렇지 않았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종으로 순결을 지키고자 했다고 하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하였기 때문에. 십오 절 하반절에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래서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에요. 쭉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끝까지 십구 절까지 읽어보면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세속적인 총독의 자리를 걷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종의 길을 걸어갑니다. 또 자신의 먼저 힘을 다하여 성중건의 역사를 감당했다. 십육 절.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이것을 감당했다. 십육 절에 고백하고, 즉 청렴결백의 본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 결과 종자들도 느헤미야를 따라 일을 했다. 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느헤미야를 따라서 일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권력 자리는, 권력의 자리는 특권을 누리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섬기는 자리고 일하는 자리라고 하는 것. 섬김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섬기며 열심히 일하는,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섬김의 자세, 리더십인 거죠. 다음에 느헤미야는 빈곤한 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매일 그들과 매일 식사를 같이 했어요. 빈곤한 자들을 불러다가 같이 식사를 하고, 또 십팔 절에 보면 매일 소와 양을 잡아가지고 대접하고, 백성들의 형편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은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보여주고 있죠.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자기의 삶을 통해 가지고 보여주면서 하나님이여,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우리 백성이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백성의 마음을 움직이고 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느헤미야의 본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들의 장래에 나타나고 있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그래도 하나님을 향하고 어려울 때 엎드렸는데 나를 기억하시고 내 모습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나를 기억하시고 나의 앞길을 인도하소서. 우리 가정을, 우리의 삶을, 내 삶을 인도해 주소서. 오늘 결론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나를 지키시고 우리를 지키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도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 나를 기억하사 그래도 부족했지만은 넘어졌지만은 참 이기심이 많았지만은 그래도 주님을 향한 마음을 아실 줄 믿습니다 하고 우리를 내려놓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새기며 다시 한번 오늘 꼭 전기가 다 나가서 다시 차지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우리에게 새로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고 흩어져 있는 예언의 모든 가족들, 성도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적으로 몸이 연약해서 치료하며 또한 몸부림치는 사랑하는 종들, 우리 서정구 장로님, 또한 이철희 장로님, 또한 벤자민 장로님, 특별한 은혜로 사랑하는 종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 지키게 하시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감동받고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